충남 태안 이원면 주민들이 지난 시월 이십사일 만대마을의 나우리 생태예술원에서 강강술래 연습을 하고 있다. 많은 사람의 노력으로 깨끗해진 바다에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형상화한 동작이다. 최예린 기자. 굴을 까세 굴을 까세 슬래시 사인 바람 불고 날이 추면 슬래시 사인 굴을 따러 못 갈 텐데 슬래시 사인 파도 없고 잔잔하니 슬래시 사인 신명나게 굴을 까세 슬래시 사인 강강술래 강강술래 백발의 어르신 뒤를 사람들이 줄지어 따른다. 정화수 떠놓고 천지신명께 비는 기도는 한서린 몸짓의 시작. 동그랗게 둘러선 정적 위로 자진모리장단이 덮어지더니 이내 맞잡은 손이 하늘 위 덩실덩실 춤을 춘다. 서해안 유류 유출 사고 열 주년을 한 달여 앞두고 충남 태안 이원면 만대마을 내일이 나우리 생태예술원 나우리 에서는 강강술래 연습이 한창이었다. 진지한 표정의 사람들은 원을 좁혔다 넓히고 풀었다 휘돌며 어울린 형태를 잔디 위에 그려나갔다. 고사리손 아이들, 백발 할머니, 몸치 아저씨, 퍼마머리 아낙네, 푸른 눈의 외국인까지. 저마다 서툰 몸짓이 투박한 삶의 곡조만큼 아름다웠다. 충남 태안 이원면 주민들이 지난 시월 이십사일 만대마을의 나우리 생태예술원에서 강강술래 연습을 하고 있다. 정화수 앞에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동작으로 강강술래가 시작된다. 최예린 기자. 충남 태안 이원면 주민들이 지난 시월 이십사일 만대마을의 나우리 생태예술원에서 강강술래 연습을 하고 있다. 최예린 기자. 서해안 유류 유출 사고, 그리고 만대마을 이천칠년 십이월 칠일 아침 일곱 시 육 분 삼성중공업 해상 크레인이 충남 태안군 만리포 북서쪽 오 마일 해상에 정박해 있던 유조선 허베이 스피리트호를 들이받았다. 일만 구백 톤의 원유가 흘러나와 바다를 덮쳤다. 검은 기름은 빠른 속도로 가로림만을 향했다. 가로림만 입구인 만대마을 앞바다에 검은 기름띠가 도착한 건 사고 다음 날이었다. 만대마을은 서해안 유류 유출 사고 발생 위치에서 직선으로 약 이십 떨어져 있다. 구글 지도 해경이 와 오일 펜스를 쳐도 속수무책이었죠. 마을 앞 갯벌까지 시꺼멓게 온통 기름으로 뒤덮였는디 마을 사람들 죄다 나와 기름 퍼내면서 울었시유. 바다가 우리 생명줄인디 이제 어찌 살라고 태안반도 땅끝 너무 멀어 가다 가다 만다는 만대마을의 주 수입원은 굴이었다. 가로림만 사이에 갈치 꼬랑지처럼 좁고 길게 자리 잡은 마을에는 농사지을 만한 땅이 변변치 않았다.
겨울철 앞바다에서 나는 굴을 캐고 까고 팔아 자식들 공부시키며 살았다. 낙지도 잡아 살림에 보탰다. 두꺼운 기름이 바다와 갯벌을 장악한 뒤 삶은 완전히 무너졌다. 기름 닦는 품삯으로 한 집에 한 명씩 정부에서 공공근로비를 줬지만 일 년여 뒤 그마저도 끊겼다. 주민들은 매일 굴 대신 기름 덩어리를 캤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호미로 갯벌을 파면 어김없이 기름이 나왔다. 살아야 한다. 기필코 살려내야 한다. 기름 냄새에 머리가 아파 갯벌에 토하면서도 기름 닦는 천을 놓지 못했다. 타들어 새까매진 마음은 갯벌 켜켜이 쌓인 기름처럼 닦고 또 닦아도 사라지지 않았다. 지난 시월 이십사일 충남 태안 이원면 만대마을 앞바다 모습. 십 년 전 서해안 유류유출 사고가 일어나자 이곳도 갯벌 안쪽까지 온통 기름으로 뒤덮였다. 최예린 기자. 상처 위에 피어난 만대 강강술래 상처는 정 많던 마을도 각박하게 만들었다. 몇 평 반 되는 밭에서 농사지어 근근히 살아도 주 수입원이 사라지니 빚만 늘었다. 보상금은 상처에 더 큰 골을 냈다. 정부가 제시한 보상금은 상황에 따라 천차만별이었다. 배 있는 사람, 양식업 하는 사람, 굴 캐는 사람, 낙지 잡는 사람. 제각각 달랐다. 아무리 바다 일을 오래 해도 어업허가가 없는 사람은 한 푼도 받지 못했다. 그나마 나온 보상금도 몇 년 쌓인 빚을 갚고 나니 남는 게 없었다. 사람 욕심이 똑같이 피해를 받고 저 사람은 몇 천만 원 보상을 받았는데 왜 나는 십 원도 못 받지? 그런 마음 들게 했쥬. 마음을 내려놨다가도 두 차 보상 이야기가 나오니 다시 흔들리더라고요. 계속 화나고 짜증나고 쌓인 화를 못 풀어 술밥자리에서 그런 말 나오면 괜히 시비 붙어 싸우고 친한 사이도 틀어지고 해시유. 만대마을에서 강강술래가 시작된 건 사고 사 년 뒤인 이천십일 년이었다. 만대마을 주민인 도예가 양승호, 육십이, 씨와 한국무용가 최화정, 사십오, 씨 부부가 만든 나우리에서 지역 아이들을 모아 문화예술 교육을 시작했다. 도자기를 만들고 시도 짓고 춤도 추면서 소외된 시골 아이들 마음이 따뜻하게 데워졌다. 아이들이 나우리를 드나들며 마을에도 생기가 돌았다. 예술이 밥 먹여주냐, 던 어른들도 하나둘씩 모여들었다. 이장, 개발위원장 등 마을 지도자들의 적극적인 관심도 큰 역할을 했다. 그렇게 모인 주민들은 난생 처음 복식호흡도 배우고 세대와 성별을 넘어 실컷 수다도 떨었다. 각자 일상을 적은 시는 한데 모여 노랫말이 됐고 투박한 목소리는 자진모리 장단의 언여 노래가 됐으며 서로의 아이디어로 만든 서툰 동작은 춤이 됐다.
봄에 수업을 시작할 땐 오늘 뭐 했는지, 뭘 느꼈는지 물으면 다들 대답을 못했어요. 충청도 사람, 자기 표현에 더 서툴잖아요. 최 선생님이 별거 없다 고구마 캔 거, 굴 깐 거, 그날 자기가 한 걸 솔직하게 표현하면 된다고 격려하며 이끌어주니 점점 자신감이 생겼죠. 가을쯤 되자 서로 자기 말하느라 바빴다니까요. 만대마을 주민들이 이천십사 년 시월 나우리 생태예술원에서 소량기 바닷바람 한마당 공연을 선보이고 있다. 나우리 생태예술원 제공. 그렇게 만들어진 만대 강강술래의 연극과 행위예술까지 더해 이천십사 년 시월 소량기 바닷바람 한마당 공연을 무대에 올렸다. 열 대부터 여든 대까지 스물네 명 주민이 참여한 첫 만대 강강술래 공연이었다. 지난해에는 만대 강강술래로 전국 행복마을 콘테스트에 나가 대통령상을 받기도 했다. 지난 구월 열린 서해안 유류 피해 극복 열 주년 행사에도 초청돼 개막 무대에 올랐다. 이 행사에는 문재인 대통령도 참석해 만대 강강술래를 감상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작에 참여한 작품을 공연하며 주민들의 자존감은 높아졌다. 공연 때 까만 비닐을 흔들면서 기름이 바다에 출렁출렁 넘쳐 슬펐던 우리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모두 진심으로 춤을 춘 뒤 울었죠. 상처받은 마음이 다독여져 아무는 느낌이었어요. 문 대통령은 공연 뒤 기념사에서 참 가슴 뭉클하다. 주민들이 유류 피해를 극복해가는 과정에서 창작했다고 들었다. 강강술래를 통해 함께 손을 잡고 행복 마을로 거듭났다며 강인한 의지와 공동체 정신으로 시련을 극복한 마을 주민들에게 존경의 인사를 전한다고 말했다.